시작할게요. 이분 또 띄웠죠? 단기, 단기 최면술. 네, 오케이. 단기 최면술 띄우셨고. 스킬, 스킬이랑 무게 한 번만 보여주세요. 제발. 이거 들, 들었기를. 들었죠? 무게 한번 보고. 뭐, 아, 뭐, 별다를 게 없는 것 같아요. 지금. 그냥. 아까 뭐 계속 뭐 천상천하 무쌍도 쓴 거고. 그걸 안 쓰는구나, 이번에는. 이불. 다 알죠? 스킬 보시면은. 저보다 더 잘 아실 테고. 예, 시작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いざ。
그래도 아직까지는 오배송이 없으니까. 일 등이 사 포, 아니 일 등이 사 점 오, 사 포, 삼 포. 이번에도 고양이를 데려가네요. 지금 보면 고양이를 데려가고, 음, 뭐 지금 뭐 일단 지금 시작한 거니까 뭐 따로. 이게 복장을 늦게 입는 게 이게 중요한 거구나. 아, 뭐 일단 지금 뭐 피가 안 좋아, 안 좋아요? 이걸 맞아. 여기서 맞았구나 이게. 오, 이거 죽을 뻔했죠 지금? 이거 잠깐 기절인가? 오, 개좋다. 이 새끼 날랐어. 아, 왜 자꾸 날르지? 근데 포로도 계속하고 날르기도 계속하고. 회피를, 회피 복장 언제 입을지. 여기서 입는구나. 이게 차이가, 차이가 있나? 회피 복장을 처음에 입고 늦게 입고 장기전을 아예 생각하고 계신 건가? 와, 어려워. 쿠샤 어려워. 계속 지금 삥 나죠?
이게 어 지금 경직 여기서부터 이제 시작이에요. 태도는 무한경직을 여기서 이제 넣냐 못 넣느냐 이게 차이가 많이 나거든요. 무한경직 되냐 안 되냐 여기서 차이가 나. 와, 이거 참 위험, 위험한데? 무한경직 될 것 같은데? 지금 얘가 지금 자꾸 다리를 때려 이렇게 해서 아, 무한경직 안 됐다. 이게 지금 봐봐, 다리가 이게 자꾸 밀어니까 제가 대회전 때문에 회피를 못했다. 회피 근데 이렇게 터졌죠? 이게 무한경직 삥 나니까 큰일 나네. 왜 회피를 안 하시지? 아, 회피복장 꺼졌다. 괜찮아, 괜찮아. 아직 희망은 있죠? 바로 쓰네 그냥. 지금 대회전 일단 빨간색으로 뛰어났는데 계속 계속 무한경직이 생각처럼 생각한 처럼 안 돼. 고양이가 있으니까 자꾸 뒤돌아보죠. 이게 문제가 있어요. 와, 옆 이거 지금 지금 집 가는 길 막아놨어. 태호 후샤리. 변수가 상당하죠 이거. <clears throat> 근데 이게 무한경직을 주건 안 주건 고양이가 데려와서 그게 너무 컸어요. 고양이를 데려온 게. 그 변수가 너무 컸어. 뭐 데려오고 안 데려오는 건 자유거든요. 그걸 계산을 못하는 거니까. 아, 예리도 사 분 이십칠 초?